재영이 지금 어디가?
나 지금? 지금 이제 이제 여기 부청에 있는 그 말레이시아 그 여기가 어디였지?
푸청 세티아워크.
그, 그, 그치. 부청 세티아워크 지금 투어하는 거잖아, 투어.
음, 바람 쐬. 오늘 날씨가 너무 좋지. 안 덥고.
어, 어, 근데 지금 밤이야.
어, 어.
비빔밥 먹고 지금 투어하고 있어.
음, 음. 산책하는 거야, 산책.
어, 어디 있는 아빠 그리고 나 아까 브롤스타즈 그 게임 스타 상자깡 했거든.
오, 음, 음,
그 오십 개 상, 그 아니 그 열 개 상자랑 대형 상자 한 개?
음, 음, 음.
근데 하나도 안 나왔어.
야, 이런.
안 저번에 대형 상자 네 개 했는데 거기서 크로우가 나왔었는데 게다가 브롤 상자 브롤 상자 한 개로도 레온도 나왔었는데 와, 왜? 왜 아홉 개? 아니 왜? 아, 하나도.
하나도 안 나오지? 아, 참, 진짜.
저번엔 전설 brawler 다 나와서 아니 전설 brawler가 아 진짜. 아 근데 그 전설 brawler 네 개 다 모았다는 거는 부계정에서 다 모았거든. 응?
음.
부계정에는 아직 트로피가 아직 트로피가 사천 사천인데도 전설 brawler가 다 있어.
어, 여기 봐라.
어.
어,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재영이들. 우와, 물 올라온다, 물 올라온다.
와, 이거 신기할 것 같은데?
어, 막 불, 불빛이 바뀌고.
이건 이건 무지 이건 무조건 동전을 넣어야 해서 수, 동전 넣어서 소원을 빌어야 하는 수준이야.
소원을, 소원을 그냥. <laughs>
동전 넣어서 소원을 빌어야 하는 수준.
어. 오, 스타벅스도 있고, 그렇지.
응.
여기는 선 키친. 이게 뭐 하는 데일까?
몰라.
선 키친. 어, 이 식당이야, 식당. 맛있겠다. 여기 한잔 와서 먹어봐야 되겠다.
여러분들한테도 보여줘.
어, 그때 그 한번 들어가서, 들어가서 메뉴도 보여주고.
풍경들.
어?
아, 여러분 지금 지금 여기 다 왔는데 키카가 문 닫았어요. 키즈 카페가. 세...
어? 에스컬레이터가 안 움직인다.
아니 뭐야 여기 완전.
어, 진짜.
잠깐만, 여기 우리 저번에 집 구경하러 올 때 온 거 아니야?
뭐 위로 안 올라가 보진 않았지.
응.
그 옆에가 트라이곤이라고 집 구경했던 데지.
맞아.
거긴 수영장이 지금 우리 팔로마보다 작았어. 한 반도 안 됐어.
맞아. 반던데.
어, 여기 여기 뭐야? 불빛.
아, 여기가 학교야.
여기 있어?
어.
여기
인스프, 인스피로스, 인스피로스 학교라고 새로 저학년만 일로 와- 왔대.
저기 거라고 여자애들만.
아, 그런 거야?
아빠가 얘기해줘. 장난감 성형. 장난감 잠깐만. 아빠 들어가줘 제발 제발.
알았어, 알았어. 이거 끄고 그러면.
아빠 근데 아까 아까 저기 아까 저기 막 쇼핑몰 갔잖아.
응. 어.
아니 내가 아까 계속 핸드폰만 보길래 내가 계속 핸드폰만 봐서 지겨웠는데 쇼핑몰 갔다 오니까 재밌어.
그렇지.
응.
그리고 말레이시아에서는 인도가 제일 불편하게 돼 있어서 잘 걷지를 않는데 오늘은 아주 안전한 도로로만 걸어갔다 왔지.
어 근데 아까 천둥을 어? 아까 또 천둥. 아, 비 올 것 같아. 빨리 서두르자.
아니야, 하지만 우린 거의 다 왔으니까 괜찮아.
근데 아빠 우리 비밀기지에 간다며. 이 층.
그거
어, 아빠 나 여기 들어가고 싶어. 아빠 들어가고 싶어.
<laughs> 긁으면 안 돼도 시큐리티한테 쫓겨나.
아, 일단은 비밀기지에 간 다음에 가게로 가서 비빔밥 먹고 집에 가는 거야.
비빔밥?
아빠 비빔밥 해준다며.
알았어.
아빠
매콤, 매콤하게 해줄까? 달콤하게 해줄까?
달콤.
매콤달콤은 어때?
매콤달콤 오케이.
그래, 매콤달콤한 비빔밥. 세티아워크 이 층이야, 여기가. 그냥.
아, 세티아워크. 아, 여기가 비밀기지였어?
<laughs> 비밀기지는 아니고 이 층이야.
아, 일단 아, 일단은 비빔밥 먹고 가겠습니다.
좋아. 이 층에서 보는 또, 어? 정원이 있잖아, 그치?
아니, 아빠.
어.
무슨 강아지 공원이야?
왜?
그런 것 같아.
<laughs>
와, 자,
과연 연결, 연결이 돼 있을까? 우리 가게랑?
내 생각에는 연결되어 있다. 내 예상은 원래 다 맞아. 저번에도, 저번에도 막, 저번에도 막, 지하, 막 저번에 내가 어렸을 때 지하철 타고 갈 때 무조건, 무조건 우리가 갈 곳으로 갈 거다라고 예상했는데 맞잖아.
음.
근데 그거 진짜, 그거, 근데 그거랑 맞지가 않은 것 같은데? 아빠 그렇게 생각하지?
어, 과연 연결이 됐다. 저는 일로 와. 사진 찍자, 일로 와봐.
와!
여기 완전 이쁘다. 짜잔, 여기 붙어. 짠. 아빠랑 같이 사진 한 장. 잠깐만. 짠. 됐어.
자, 이제 비빔밥 먹, 비빔밥 먹고 가시죠.
근데 우리 가게가 어디냐?
아, 진짜.
산내들이 어디야?
자, 여러분, 일단은, 일단은 가, 저희 가게로 가겠습니다. 오이! 아니, 요고!
그 가게가 어디냐고, 임마.
아, 아, 몰라.
<laughs> 어?
멈춰. 어.
멈추다니.
영상! 아, 아니, 아니, 아니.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laughs> 무슨 영상? 아니야, 아빠가 편집해주면 돼.
아, 그렇구나. 아, 그리고 여러분, 아, 아, 아까, 이따가, 이따가 영상, 영상이 좀 길어가지고 좀 잘라, 잘랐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그래도 끝까지 봐주세요.
여기서 내려가 보자. 길을 찾아, 엄마 찾아, 쌈말리.
여기였구만.
여기였구만. 어디야, 우리?
핸섬 여러분들한테도 보여줘.
야, 어디냐고, 우리 가게.
이제 지금
여기 아니잖아. 일로 와. 저기잖아.
에. 아니 근데 아빠, 아 진짜 아빠가 여기 핸섬 여러분한테도 보여줘.
어, 어, 보여주고 있어.
아 근데 나 아빠가 여기 진짜 수영장이었으면 좋겠다.
그치. 완전 시원할 것 같지.
네.
오늘 우리는 터치앤고 카드 구입에 성공했어.
터치앤고 카드.
어.
여러분 터치앤고 카드가 모르신다고요? 터치앤고 카드는 말레이시아의 돈을 거기 카드에다가 담아가지고 그 한국 그거 한국에도 그 카드 있잖아요. 그 카드로 결제.
지하철도 탈 수 있고, 지하철도 탈 수 있고, 주차장에도 들어갈 수 있고.
어 지하철도 탈 수 있는 이 카드. 음 그런 카드입니다. 인정을 인정해주거든요.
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어, 네, 산니들을 왔습니다.
예.
야하.